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프 리빌딩을 꿈꾸는 라이프 리빌더입니다. 오늘도 역시 카카오뷰와 관련된 주제로 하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25일은 저한테 있어가지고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면은 저는 네이버 블로그도 하고 있는데 네이버 애드포스트 수익이 정산되는 날이면서 카카오뷰 수익이 확정되는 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5일 항상 기다리고 있는데 이 카카오뷰에서 25일 저녁에 수익을 확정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그 돈이 얼마였냐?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7월 컨텐츠 큐레이션 수익, 즉 제가 9월에 지급받게 될 돈은 바로 50만원, 정확히는 50만 7천원입니다. 채널별로 살펴볼까요? 4050 건강이야기는 83,000원, 이지이코노미는 19만 4천원, 중년의 부동산은 17만원, 휴먼 리빌더는 6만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총 50만 7천원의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50만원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한데 8월 25일에 지급받은 애드포스트 수익이 30만원 정도였는데 이제는 카카오뷰 수익이 네이버 애드포스트 수익을 초과하는 수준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짝짝짝짝짝. 자, 그러면 50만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려면 과연 보드 노출과 방문은 얼마나 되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익이 가장 높았던 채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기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드 노출수는 188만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드 방문자는 86만 명이었어요. 그리고 이 채널의 수익은 19만 4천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 보드 노출이 188만 정도 되고 보드 방문이 86만 정도 되면 20만원 정도 되는구나. 그럼 보드 방문이 86만 정도 되면 20만원 정도 벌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을 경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채널이 아니에요. 보세요. 다른 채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년의 부동산 채널. 이 채널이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는 채널입니다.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설정을 해서 보드를 보면은 노출수가 530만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드 방문자는 126만이었어요.
이 수치로 따지면은 어떤 게 더 많아요? 중년의 부동산이 보드 노출도 훨씬 많고 보드 방문자 수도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채널의 수익은 17만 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훨씬 더 잘 나가는 채널인데 이게 수익이 더 적다라는 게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아, 이게 보드 노출과 방문자 수만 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생각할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혹시 네이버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네이버 애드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노출수와 클릭률이 연결돼서 수익이 배분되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노출이 많이 된다라고 해서 꼭 수익이 많은 게 아니에요. 이것도 비슷한 거죠. 노출이 많이 되었다고 해서 수익이 꼭 많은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뭔가 추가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추가적인 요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사실 카카오에서 이런 걸 공개하고 있어요. 어떤 요소들이 수익에 영향을 끼치는지 공개를 하고 있단 말이죠. 공개하고 있는 내용은 바로 여기에요. 액션 클릭이라는 거죠. 액션 클릭이 뭐냐? 액션 클릭은 여기 보면 보드의 컨텐츠 클릭을 제외한 주요 액션 버튼 클릭 수입니다. 상세 항목은 개별 보드 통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있죠. 이 액션 보드 클릭이 뭐냐면 좋아요, 그리고 채널 추가, 그리고 공유하기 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로 클릭이 얼마나 일어났느냐가 나의 수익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건데, 그러면 도대체 어떤 요소가 제일 중요한 것인가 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데이터를 한번 뽑아봤단 말이에요. 데이터를 뽑아봤어요. 개별적으로 공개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뽑아보니까 어떤 여러 가지 정황들을 살펴볼 수 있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이 휴먼 리빌더라는 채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5월이랑 6월 거 먼저 살펴볼 거예요. 5월에 보면은 노출수는 많아졌죠. 방문자 수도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친구 노출도 많아졌어요. 콘텐츠 클릭도 거의 2배 가까이 많아졌어요. 그런데 줄어들었던 게 뭐냐? 친구 방문이랑 액션 클릭이 확 줄었어요. 15%, 27% 이렇게 줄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이 7만 원이었는데 28,000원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친구 방문이나 액션 클릭, 이 둘 중에 두 가지 요소가 좀 수익을 배분해 주는데 큰 영향을 끼치는구나 라고 우리가 1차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7월에 준 수익을 또 비교해 보니까 아, 이 논리가 맞는 건가? 라는 부분에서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왜냐면은 6월에 비해서 7월 수치를 볼게요. 6월에 비해서 7월 수치 다 증가했죠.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33만, 36만, 660, 666, 1113 다 증가했어요. 수치가. 이 두 가지 수치만 감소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액션 클릭 이 수치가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다른 수치들이 증가했어도 이 수치가 감소했으니까 수익이 좀 감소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여기는 28,000원이었는데 이번에는 60,000원을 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은 이게 정비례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수치가 더 큰데 수익을 더 많이 줬어요. 이 수치가 작은데 수익을 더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밖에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외에 이 액션 클릭은 또 구분이 된단 말이에요. 액션 클릭은 좋아요 클릭이 있을 수 있고요. 공유하기 클릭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채널 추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들은 다 난이도가 있단 말이에요. 좋아요 누르는 건 굉장히 쉽죠. 품앗이도 쉬워요. 공유하기는 좀 어려워요. 채널 추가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난이도가 있다는 거예요. 액션 클릭에도 난이도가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채널 추가나 공유하기가 이런 것들 어려운 것들에 대한 액션 클릭이 많이 발생할수록 나에게 수익을 더 많이 배분해 줄 수 있겠구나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를 도출해낼 수 있겠죠. 우리가 사실은 기본적으로 우리는 보드 노출과 보드 방문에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신경 써야 되지만 이러한 콘텐츠 클릭과 액션 클릭도 절대 무시를 할 수 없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든 요소들에 있어가지고 내가 좋은 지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근데 이런 부분은 좀 어렵죠. 액션 클릭을 사람들이 보는 사람이 너무 다양하니까 어떻게 하면 내 컨텐츠에 대한 액션을 클릭하게 만들 것인가, 이건 너무 어려워요. 사실 이건 전 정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력 있는 것들을 계속 curating해서 찐팬들을 모아가는 것들, 그거 말고는 없지 않을까. 아니면 품앗이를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좋아요를 클릭해주는 품앗이를 할 수도 있고요. 채널 추가를 하는 품앗이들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카카오뷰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너무 눈에 띄게 이루어진다라면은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한 수준에서 진행을 하면 아마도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러면 앞으로 카카오뷰 채널 수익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해야 될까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 개 채널을 운영하는 겁니다. 채널을 여러 개를 운영합니다. 채널을 여러 개를 운영해 가지고 잘 되는 채널과 잘 안 되는 채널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잘 되는 채널은 더 열심히 하고 안 되는 채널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안 되는 채널이 있으면은 또 잘 되는 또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또 새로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또 잘 되는 채널을 또 만들어 가는 거죠. 저는 현재 지금 4개의 채널, 건강이야기, 경제이야기, 부동산, 자기개발 이렇게 하고 4개 채널 운영하고 수익화가 지난달에 28만원까지 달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7월부터는 조금 욕심을 내가지고 세 가지 채널을 더 운영하고 있어요. 반려동물, 그리고 랭킹 뉴스, 그리고 연애 관련된 것들을 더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 달 동안 꾸준히 운영했거든요. 한 400개 정도의 보드를 발행을 했어요. 근데 반응이 없어요. 방문자 수가 올라가지 않거든요. 노출수도 올라가지 않고. 근데 일단은 한 두 달 정도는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해보고 있고요. 그런데도 이게 반응이 없으면 이 채널들은 버리고 다시 좀 채널 주제를 바꿔가지고 새로운 채널로 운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모든 시간 7개의 채널을 운영하는데 절대 1시간 이상을 넘기지 않아요. 하루에 70개의 보드를 모두 예약 발행을 하는데 컨텐츠를 curating 하는 것부터 발행을 하는 데까지 하루에 딱 1시간만 투자합니다. 이 7개 채널을 운영하는데 절대 추가적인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이상이 되면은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어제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현재 제가 만약에 <clears throat> 제가 지금 4개 채널이 수익화 채널이 4개 채널이란 말이에요. 근데 50만원의 수익이었잖아요. 그러면은 50만원의 수익을 제가 4개 채널만 운영했을 때는 하루에 30분의 시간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한다고 하면은 15시간의 시간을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15시간으로 나눠봤어요. 시급이 33,800원이 나옵니다. 하루에 30분씩 투자했을 때 월 50만원을 벌게 되면 시급 33,800원. 엄청 세죠? 이거를 하루 일당으로 계산하면 거의 25만원 가까운 수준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월급으로 환산하면 25만원 해볼까요? 25만원 곱하기 30일 750만원. 월급이 750만원이 된다는 건 좀 이거는 좀 과장이 되지만 아무튼 이 정도의 시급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은 현재 1시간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50만원을 1시간으로 30시간을 제가 투자했다고 하면은 그래도 시급이 16,600원 나옵니다. 그러니까 최저임금보다도 훨씬 높은 시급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카카오뷰 이거 해볼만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카카오뷰를 꼭 하셨으면 좋겠는데 1시간 동안 70개의 보드를 발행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뤘어요. 그러니까 이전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어떻게 하면 최적의 효율로 카카오뷰를 발행할 것인가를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8월에는 수익이 얼마나 될까요? 8월에 이 채널만 하나 봐볼까요? 이 지금 중년의 부동산이라는 채널이 요즘 제일 잘 나가고 있는데 노출이 866만이에요. 그리고 방문자가 236만을 넘어가고 있어요. 사실 이 채널 이번 달에 1000만 넘 가겠구나 싶었는데 지금 막바지에 이제 좀 내리막길을 걸으면서 1000만을 못 채우고 있는데 일단은 방문자 수가 꽤나 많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이 이 채널은 좀 증가할 것 같은데 다른 채널들은 좀 감소할 것 같아서 결국 수익이 50만 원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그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좀 긴 시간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 좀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카카오뷰 수익이 50만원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1시간 투자해서 50만원을 벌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께 좀 강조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카카오뷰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카카오뷰를 하시는데 예를 들면 내가 블로그도 운영하고 티스토리도 운영하고 유튜브도 운영하고 다 같이 운영하고 있다라면은 굉장히 좋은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는 채널이에요. 그러니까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프 리빌딩을 추구하는 라이프 리빌더였습니다. 추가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